이번에는 비움과 채움에 이제 이렇게 비중을 많이 두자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로 이번 시즌을 전개를 했죠. 박윤수 사랑하는 것들이 아우터류예요. 트렌치 코트나 뭐 bomber 점퍼, heavy한 아이템들이 이제 주 키 아이템으로 이번 시즌은 그것들을 상당히 경량화하는데 신경을 많이 쓰고 이제 그런 작품들이 제안들을 했죠. 이번 시즌에는. 옷 하나에 아예 layering이 된 아이템들을 개발을 해서 옷 하나가 주는 세련되고 다른 것들을 치장하지 않아도 얘가 확장돼 보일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개발한 아우터, 되게 소프트한 아이템들을 개발을 했죠. 플리츠는 뭐 매 시즌마다 되게 여성적인 아이템으로 등장하는 기본 메뉴이긴 하지만 이번에 플리츠들을 조금 더 technical하게 볼륨감을 좀 살려서 이렇게 matte한 소재하고 mix를 해서 어떻게 보면 구조적이지만 되게 여성적인 라인으로 재해석한 것들이 이번 시즌 가장 오버사이즈 실루엣들이 좀 fit되는 의미들을 string으로 표현을 했고요. 딱딱하다, 조금 더 이렇게 차갑다 이런 부분들을 좀 가볍게 해주는 의미에서는 소프트한 디테일들이 제안이 많이 됐죠. 한국의 가을 야생화를 이제 주제로 hand printing과 flower printing이 이제 주제로 약간 구조적인 미로 안에 이 꽃들이 보여지는 것들을 제안을 했죠. 줄라이 컬럼은 런던의 베이스를 두고 출발한 브랜드고요. 매 시즌마다 줄라이 컬럼의 프린트 artwork는 빅박의 가장 핵심적인 그 라인으로 제안이 되고 있고요. 옷들이 단순해질 때 바로 빅박만의 이런 강력한 디테일들이 좀 더 옷들을 styling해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이런 오트쿠뚜르적인 이런 수작업들이 되게 중요하고, 줄라이 컬럼의 섬세한 되게 여성스러운 styling으로 더 빅박의 옷들이 빛나게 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을 할 수가 있죠. 이 하우스 안에는 박윤수의 컬렉션에 수장된 어마어마한 보물들이 많습니다. 바로 그런 것들이 remind remind 되면서 이번 컬렉션의 이제 출발점이 됐습니다.